귀한 찬양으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귀한 섬김을 한 해 동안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아무런 거절 없이 이렇게 순종으로 내년 한 해를 또 감당해 주신노라 이렇게 결단하며 찬양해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또 첫 번째 찬양했던 팀은 팀 이름이 뭡니까? 어디 가면 이 팀을 만날 수 있죠? 음악부에서 빨리 연락하셔가지고 깨꼬리 같은 우리 김창한 집사님의 목소리를 잡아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귀한 두 찬양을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또 하나님께서 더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51절에서 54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51절에서 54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검을 빼어 대제사장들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검을 도로 집에 꽂으라. 검을 가지는 자는 다 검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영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하실 줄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리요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성령의 지혜로 깨달음이 있기를, 은혜의 변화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전의 말씀과 이어서 연장선에서 들으셔도 유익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만찬을 가지시고 이후에 감람산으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그 자리에 예수님을 팔려 하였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함께 장로들과 함께 예수님을 잡으러 이 감람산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잡으러 그들은 올라왔지만 예수님은 그들에게 잡혀 주셨다는 것입니다.
잡히는 것은 도망가거나 외면하고 피하는 것을 잡는 것을 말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전혀 피하거나 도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룟 유다에게 말씀하셨지요. 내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라고, 그대로 행하라라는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든 상황이 지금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 진행되어 가고 있음을 예수님의 고백 속에서 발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악의 무리에 의하여서 어쩔 수 없이 잡히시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하심 아래 그분은 그저 순종하며 잡히신 것입니다. 순종의 길이었지만 이 순종의 길을 모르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룟 유다가 몰랐습니다. 저녁 만찬을 할 때에도 예수님은 말씀하시길 너가 나와 함께 손을 넣은 자가 나를 팔자니라 라고 말씀도 하셨지요. 그랬다면 그는 자신의 마음을 들켜버려서 섬뜩한 나머지 삶을 돌이켰으면 좋았으련만 그는 그 정한 대로 그대로 행하게 됩니다. 그때의 가룟 유다의 마음을 조금은 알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도 너 거짓말했지? 라고 하면 나 거짓말했어 하는 사람 없지요. 거짓말에 거짓을 보태어서 나 거짓말 안 했다라고 말합니다. 너 뒤에서 내 험담했지? 라고 하면 절대 나는 그렇지 않았노라고 오히려 내가 억울하다고 세상 펄펄펄 뛰면서 오히려 뒤에서 뒷담화를 까다가 이제는 앞에서 멱살을 잡고서 내가 널 언제 욕했다고 그래 하면서 삿대질하면서 싸우게 되지요. 이것이 우리의 모습들인 걸 볼 때 들켜버린 가룟 유다의 마음에서 돌이킬 수 없는 인간의 나약함, 밟으면 꿈틀대고 몰리면 물게 되는 그런 우리의 인간의 나약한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말씀으로 돌이켰으면 좋으련만, 그 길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길임을 알았으면 좋으련만, 가룟 유다는 자신의 신념대로 마음에 찔려도 자신이 정한 그 신념을 옳다 여기는 대로 그대로 행하였습니다. 가룟 유다는 좁은 길을 걸어가시려는 예수님이 탐탁치 않았던 것입니다. 십자가를 져야 한다는 그 예수님의 말을 싫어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선택을 하고 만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걸어가시려는 길이 하나님의 계획하신 대로 나아가는 순종의 길임을 몰랐고 자신이 살아날 수 있는, 살 수 있는 생명 길임을 그는 몰랐습니다. 또 한 사람의 모르는 사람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자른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 요한복음 18장에 보면 그의 이름을 베드로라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잡아가려는 이들을 막아섰습니다. 자신에게도 신변의 위협을 당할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막아섰던 것이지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나름 자신이 섬기는 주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대항한 것입니다. 세상의 이치로 봐도 제자된 자로서 스승을 지키는 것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자신의 행동이 칭찬받아 마땅한 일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칼을 뽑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은 그 제자를 이렇게 꾸짖으셨습니다. 52절 말씀을 보시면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검을 도로 집에 꽂으라. 검을 가지는 자는 다 검으로 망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이 칼로 흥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이들이 가지고 싶은 직업 중에 하나가 또 이 셰프이지요. 또 인기 있는 직업들 중에 칼로 흥한 직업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의 이 칼을 누군가 죽이고 베고 위협하는 그런 칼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지금 걸으려는 그 길이 순종의 길이었고 그 순종의 길을 막아서려는 하나의 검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순종의 길을 막아서려고 뽑아냈던 그 칼, 인력으로 그 길을 해결하였던, 그 문제를 해결하려 하였던 그 칼, 그것을 주님께서는 집어넣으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베드로 역시 몰랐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시는 그 길이 순종의 길임을 몰랐고 이해되지를 않아 칼을 뽑아서라도 그 가려는 길을 막아서려 한 것입니다. 칼을 가지는 자, 곧 순종의 길을 따르지 않고 자신의 방법대로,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계획대로 가려는 자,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십니까? 다 망하게 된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들고 있는 칼이 성령의 검으로 말미암아 순종하기 위한 검입니까? 아니면 내 신념, 내 사상, 내 계획대로 무언가를 이루고자 뽑은 우리의 육의 검입니까? 망하게 되든지 흥하게 되든지 오늘 우리의 들려있는 그 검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결론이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순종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성령의 검을 뽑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도망갈 수 없어서 잡히신 것이 아니지요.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53절 말씀에 기록하듯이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영 되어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개역개정에서는 이 12영을 12군대로, 군단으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로마에서의 한 군단이라 함은 보병 6,000명 그리고 말 700필 정도가 되는 어마어마한 그러한 병력입니다. 그 군대가 12군대가 되니 그 규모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규모의 문제가 아니지요. 예수님의 말씀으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곧 예수님이라면 지금 12군단이 문제겠습니까? 귀 하나 잘려나가는 것이 문제겠습니까? 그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가문 모두를 몰살시킬 수 있는, 전 세계를 심판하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권세를 가진 그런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께서 베드로에게 칼을 거두라라고 말씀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54절 말씀에 그 이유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 일이 있으리라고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리요? 내가 만약 이 모든 능력과 권세로서 칼을 뽑아서 행한다면 어찌 성경대로, 어찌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일을 이룰 수 있겠느냐? 내가 어찌 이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러 올라가신 그곳에서 잡히실 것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기도하러 올라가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죽을 걸 알면서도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이며, 하실 수 있지만 12군대를 동원할 수도 있는 그런 분이 베드로의 칼을 집어넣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순종을 위해서였습니다. 성경에서 약속하신 그 일을 십자가에서 이루셔야 하기에, 순종함으로 그 나라를 완성하셔야 했기에 주님은 이 일에서 칼을 든 것을 넣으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심지어 12제자의 가룟 유다에게 말하길 너가 행하고자 하는 그 일을 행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말씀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니라. 순종하기 위해 오셨고 순종하기 위해 낮아지셨고 순종함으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늘을 나르시지 못하는 분이실까요? 하나님은 순간이동을 하지 못하시는 분이실까요? 그의 아들 예수님 역시도 하늘도 나를 수도 순간이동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걸어가셨습니다. 아마도 그 당시에 신을 신고 맨발에 가까운 그 신을 신으며 더럽혀지는 발로 꾸역꾸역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순간 이동하실 수 있지만 고생하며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 이유는 놀라운 능력으로 수많은 이적을 베푸는 가운데 직접 수고하심을 통하여서 만날 자를 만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 자를 만나고 소외된 자들을 만나 치료하고 위로하고 이 일들을, 이 순종의 길을 제자들로 하여금 직접 목도하게끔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하실 수 있는 그 높은 자리를 버려두고 낮추시고 복종하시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순종하시기 위해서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순종으로 완성되어지는 그 나라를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이 믿음과 순종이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면 순종은 곧 우리의 영생과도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의 목적이기도 하지요. 순종하기 위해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순종하기 위해서 말씀도 들으시길 바랍니다. 왜 말씀을 듣느냐? 순종하기 위해 듣습니다. 오늘 왜 예배를 드리느냐? 순종할 수 있는 자의 믿음을 소유하기 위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한마디 말을 전하더라도, 한 가지 행동을 취하더라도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순종의 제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혹 우리의 손에 들려진 칼이 주님의 선한 계획과 방해가 된다면 집어넣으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그것이 정의를 구현하고 선과 악을 구분 짓는다 하여도 집어넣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이 선인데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이란 말입니까? 우리의 승리가 중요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얻는 것인들 그것은 진정한 승리가 아니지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선이요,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곧 승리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공의를 세워나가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셔야 하는 공의의 나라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육의 칼을 버리고 성령의 검을 들고 나아갈 때 비로소 진정한 승리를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살아가시는 동안 가난한 자들, 병든 자들, 소외된 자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들과 늘 함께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2장 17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나 쓸데 있느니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의 이 죄인, 당시의 죄인은 오늘날의 죄인의 개념과는 조금은 다른 그러한 의미입니다. 당시의 죄인들은 대부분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생계를 유지하기 힘든 형편의 그런 사람들이 죄인의 취급을 받았습니다. 또 그런 것이 율법으로 정한 안식일을 지켜야 하는데 먹고 살 것이 걱정이 되지 않는 자들에게는 이 안식일 하루 지키는 것이 그리 어렵지 않았지만 가난한 자들에게 있어서는 이 하루도 쉴 수가 없었던 겁니다. 자녀를 먹이기 위해서, 가정을 살리기 위해서 그 하루도 수고하지 않으면은 살아갈 수 없는 그런 가난함, 그런 굶주림이 그들로 하여금 안식일을 어길 수밖에 없게 했다는 겁니다. 그들이 그 시대의 죄인들이었습니다. 병에 들린 자들이 죄인이었습니다. 사회에 소외된 자들이 죄인이라 일컬어졌습니다. 그런 죄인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순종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을 위해서 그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된 자들의 친구가 되어준 것입니다. 우리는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들을 친하게 사귀라라고 그렇게 가르침을 받아왔습니다. 끼리끼리 놀아야 한다고, 노는 물은 달라야 된다고, 조금 사고가 다른 친구, 또 공부를 못하는 친구는 좀 멀리하고, 못생긴 친구들과도 멀리하면서 경쟁의 시대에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자들만 곁에 두려 하였는지 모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냄새나는 이들을 멀리하라고, 그만한 하자가 있는 사람들을 멀리하라고, 낮은 곳보다는 높은 곳에 앉기를 좋아하지요. 그냥 삼각김밥 하나 먹는 것보다는 아마 레스토랑에서 칼질하는 것을 더 좋아하실 것입니다. 도움이 안 되는 사람보다는 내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 사람과 어울리기를 좋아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솔직한 마음 아닙니까?
그러나 주님은 세상 높은 자들에게 순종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유익이 있는 자리에 순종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라 하심을 가고 멈춰서라 할 때 멈춰서고 손 내밀라 할 때 손 내밀고 도와주라 하는 것에 도와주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평생 예수님에게 있어서도 단 하나뿐인 이 땅에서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한평생을 자신의 평안과 안주함을 위해서, 안식을 위해서, 안락을 위해서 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다고 한들 누가 예수님께 손가락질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예수님께 잘못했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중요한 것은, 예수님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말하느냐 말하지 않느냐, 손가락질 하느냐 안 하느냐, 어떻게 평가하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원하신 것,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이유, 내가 이 자리에서 순종의 길은 어떠한 길인지를 아셨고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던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본받지 말아야 되는 이유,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하는 이유, 변화되어져야 하는 이유 무엇입니까? 순종을 위해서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결단하기를 원하는 것 또한 주님 나로 주님 뜻 알게 하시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그 일에 충성 순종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 나름대로 세워가는 그 나라, 내 나름대로 세워가는 그 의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나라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의대로 성령의 검을 뽑아 순종하며 따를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십자가만을 붙잡고 순종하기 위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순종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이 시간 찬양으로 결단하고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영광받는 순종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단에 순종의 제사를 드리겠습니다. 영광을 받으시고 내가 살아가야 되는 이유와 목적을 발견하여 그 길을 외면하지 않고 도망가지 않고 묵묵히 예수님과 함께 걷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너 어찌하여야 그 크신 은혜 갚으리. 무슨 말로써 그 사랑 참 감사리요. 하늘에 천군 천사라도 나의 마음 모르리라. 나 이제 새 소망이 있음은 당신의 은혜라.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그 피로 날 구하사 죄에서 건지셨네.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바치리라, 바치리라. 모두 나의 일생을 당신께, 세상 영광 명예도 갈보리로 돌려 보내리. 그 피로 날 구하사 죄에서 건지셨네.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하나님께 순종하며 영광 하나님께요. 주님, 내가 순종하며 따르겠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주님이 걸어가시는 그 길대로 따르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그 피로 날 구하 죄에서 건지셨네. 하나님께 영광, 날 사랑하신 주. 여러분, 순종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들었을 때에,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을 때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신념과 사상과 계획과 유익과 영광을 버려두고 여러분들은 그 길을 쫓을 준비가 되셨습니까? 주여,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한 뜻을 말씀하여 주실 때에 순종을 드릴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손에 든 검을 버려두고 성령의 검을 붙잡고 순종의 그 길을 따라 걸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시 한번 더 주여 한번 부르고 결단하며 기도합시다. 주여!